안녕하세요. 아이돌 그 크리스탈로 아니 화바타 그 혼성 그룹, 혼성 아이돌 그룹 화바타의 이수민입니다. 수바타라고도 하죠. 저희 공식 별명입니다. 저희 공식 별명은 그 이름에 한 글자만 떼어갖고 예를 들면 이수민이면 수 가운데 자리만 떼어갖고 이 수 바타 이렇게 아바타를 붙입니다. 그렇게 해서 바타를 붙입니다. 저희 멤버들 있잖아요. 저 지금 회사에서 크리스탈 루비 선생님이랑, 네, 선배님이랑 그리고 우리 멤버들이랑 지금 갈등이 나왔고, 왜 크리스탈 루비 선배님은 멘트를 이만큼 주는데 우리는 이만큼밖에 없냐고요. 콘서트 할 때, 마마 할 때, 저희도 아이돌입니다. 저희도 아이돌인데 왜 멘트를, 예? 저희 연예인이에요. 보조부가 아닙니다. 저희도 아이돌이라고요. 예? 사장님 꼭 보세요. 예, 어쨌든 제가 실시간을 켰는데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볼하님, 안녕하세요. 똥덕구? <laughs> 안녕하세요. 이름이 좀 특이하시네요. 아이돌 화바타 팬 민트님 안녕하세요. 화바타 안티님 안녕하세요. 안티야도 저는 그렇게 반갑게 대해요.
하바타 안티님, 하바타 여기 꼴 보기 싫어. 아이돌 그만둬라. 저는 개인의 참여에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. 잠깐만요. 죄송합니다. 갑자기 생방이 끊겨서. 저희 사장님한테 전화가 와갖고요. 죄송합니다. 스케줄 가야 된대요. 죄송합니다. 매니저님이 스케줄을 가야 한다니까 빨리 가보겠습니다. 그 콘서트 있어요. 가보겠습니다. 안녕.